안녕하세요. 예솔분재원 분재 전문가 이재룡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어, 해송이 아니고 우리 전통 소나무 한 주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나무 모양이 어때요? 아주 특별한 개성은 없지만은 갖춰야 할 것은 다 갖춘 이런 전형적인 모양목 형태의 소나무죠. 어. 그래서 이 나무를 제가 지난주 어, 감독님 몰래 어, 제가 이걸 일단 찍었습니다. 자, 제가 이 소나무를 좀 이렇게 많이 예, 좀 모으려고 해요. 이 자연산 소나무들이 좀 귀해 가지고, 어, 그리고 또 이 사이즈 나무가 아, 눈에 띄는 것들이 그렇게 흔치가 않아서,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틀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은 사실 우리가 평범하게 사는 것이 가장 어렵다, 힘들다라고 그러죠. 이 나무도 지독하게도 이 평범한 수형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어디 크게 결함이 없는 그런 형태를 갖고 있어서, 아, 이거 키워보면은 괜찮겠다 싶어서 일단 이 스마트폰 좁은 화면으로 보면서 이 나무를 찍었지요. 그리고 이 나무를 지난주 이제, 아, 제 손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이 나무를 볼 틈이 있었던 거예요? 별로 없었답니다. 아, 일주일 동안 이제 이 나무를 여기 예솔의 바람에 에, 노출을 시켰다가 오늘 이 나무를 가지고, 어, 여러분들한테 참 할 얘기가 좀 있겠다 싶어 가지고 일단 영상을 찍습니다. 어, 이 뭐라 그럴까? 이 나무가 가지고 있는 가치라든가 이 나무가 커온 환경, 성장한 이 나무를 키운 사람의 어떤 그 뭐라 그럴까, 안목이라든가 하여튼 종합적인 것들을 이 나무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자, 이 나무 특징은, 자, 이 나무는 분생활을 최소 삼십 년 이상 한 나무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장장하게 분, 어, 이 껍질을 이렇게 보면은, 이 전라도 말로 껍닥이죠. 어, 소나무 이 껍닥을 보면은 여기 깊게 패인 것을 보면은 나무가 연세도 상당히 많이 드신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술에서 키운 나무가 아니라서 줄기가 회백색으로 딱 자리를 잡고 있어서, 아, 이 고템이 짱입니다. 아, 고템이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나무 곡도 보면은 요 정면에서 보면은 거의 뭐 이렇게 큰 곡이 없는 것 같은데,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뒤로 올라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해가지고 이 곡도 참 재밌습니다. 아기자기한 곡들이 좀 많이 들어있고요. 그럼 무엇보다도 제 눈을 사로잡았던 것은 이 줄기하고 이 가지하고 이 바란스가 딱 맞는다라는 거예요. 대개 잡목 같은 경우는 가늘죠. 근데 오래 키우고 제대로 키워야 이 바란스가 맞는데, 이 소나무 역시 이 줄기 바란스가 아주 자연스럽게 잘 맞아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나무를 선택한 이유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혼자 들기 딱 좋은 사이즈라는 거, 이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무가 크려고 그러면은 천상 이런 나무는 암반이라든가 아주 그 마사토만 들어있는 박토 위에서 커야 이런 나무가 나와요. 그러니까 고태미의 줄기의 흐름, 가지 배열, 이것이 제가 이 나무를 선택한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 가지들이 이 영상으로 봤을 때 상하지 않고 그대로 다 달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이제 하나의 매력 포인트였죠. 그리고 막상 이제 이 나무를 가져왔습니다. 가져와서 이 나무를 이제 가까이에서 이제 보게 됐죠. 실물을 직접 보게 됐죠. 자, 여기 가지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 나무는 올해 단엽을 했던 것 같아요. 단엽을 했는데 이 단엽에서 성장한 이 가지 길이가 제 손가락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한 오 밀리미터? 새순은 좀 강하게 나왔는데 오 밀리미터 정도 한 가지 순으로 나와 있고요. 여기는 지금 단엽을 하긴 했는데 순이 거의 뭐 그냥 신형으로 붙어 있습니다. 자, 수간부로 가면 좀 좋아질까요? 어, 수간부로 가니까 겨우 한 일 센티미터 남짓, 일 센티미터 미만 이렇게 순이 약해요. 그리고 여기, 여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보니까 이 나무는 작년에 단엽을 하지 않고 가위로 이 잎 길이를 자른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그래 놓고 올해 지금 단엽을 해서 나온 순이 겨우 이만큼 자랐어요. 영양실조일까요? 자, 그렇다면은 이 나무는 성장에 문제가 많았던 나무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 이렇게 또 어디 도망가세요? 자꾸 와이리 보면은 이런데 보면은 이 속가지들이 전부 마르고 가지 끝에만 이렇게 가지가 하나씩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사람으로 치면은 팔순 노인입니다. 음, 팔순 노인이에요. 늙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장 동력이 떨어진 나무를 무리하게 단엽을 한 나무예요. 그러면 성장 동력이 떨어진 이유가 뭐였느냐? 그걸 이제 꼼꼼히 보니까, 자, 이거 한번 제껴볼까요? 자, 이 나무를 지금 보면은 이 안에는 이 분명히 여기 마사토가 들어있죠. 마사토에다 단 심은 것 같은데 이렇게 안에 보면은 이게 태토가 들어있어요. 여기 봐보세요. 이렇게 태토가 들어있습니다. 이 말은 산채를 해서 이만큼 그대로 분해 안 친 다음에 둘레 흙만 털어내고 정작 이 안에 흙은 털어내지 않은 거죠. 그러면 물을 주면은 여기에 물이 항상 고여있기 때문에 이 나무는 분갈이를 해도 뿌리가 몇 가닥 없을 겁니다. 분생활을 그렇게 오래 했어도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 나무 영양분을 빨아 올릴 수 있는 이 뿌리가 발달을 아주 안 했을 거라는 거죠.
분갈이를 하면 나무는 젊어지는데 얘는 더 젊어지지.
어. 그 소나무 같은 경우는 대개 이 흙을 완벽하게 다 털어내면은 죽는다라고 하는 그 뭐라 그럴까, 옛날 그 지식에 사로잡혀 가지고 이런 나무들이 사실 굉장히 흔합니다. 그래서 요게 오랫동안 분생활을 하게 되면은 처음에는 이 나무가 가지고 있는 줄기 자체가 가지고 있는 영양분 때문에 버텨주지만은 날이 가면 갈수록 이런 식으로 나무가 점차 쇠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솔식 분갈이를 한다라고 그랬을 때 어떤 분이 어떤 다른 이 채널에서 무조건 씻지 마라, 무조건 안 씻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 분갈이 중요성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분 같은 경우는 나무 거름을 준 흔적이 별로 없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여기 봐보세요. 여기에다가 주기는 줬는데 이 부분 보면은 전부 다 그 덩이거름이 깨져버렸죠. 이 깨져, 여기 이렇게 깨진 걸 보니까 집어냈는지 어쨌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다 깨졌어요. 여기도 아마 그런 흔적이 아닐까. 여기도 그런 흔적. 이 뒤에는 좀 깨끗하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거름도 굉장히 인색하게 줬어요. 자, 그러니까 이 나무는 이제 주인 입장으로서는 이렇게 놔둬서 말려 죽이느니 그래도 잎이라도 달고 있을 때 팔아야 될 나무였던 거예요.
그러면은 이 나무는 다시 젊어질 수 있을까요? 자, 감독님, 이 나무는 다시 젊어질 수 있을까요? 아, 젊어질 수 있어요? 어떻게? 자, 새뿌리를 내리게 하고 또
어, 거름도 많이 주고
거름도 많이 주고 건강하게 해서 분갈이를 하면, 예.
내려서 건강 잘 젊어진다.
자, 우리 감독님은 제가 알기로, 제가 아는 한에서는 대한민국에서 입으로 하는 분재는 단연 탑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솔분재원으로 전화하시면은 이 낭낭한 어느 여인이 전화를 받는데 물어보세요. 다 알아요. 자, 이 나무는 그런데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해야 되죠? 머슴한테 이 나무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이 방법을 좀 일러주세요. 이 윗부분이 조금 비어 있으니까 여기 흙을 채우고 나서 여기에다가 열심히 액비 주어서 세력을 회복시켜라. 그 다음에 세력을 회복시킨 다음에 그 다음 해에 분갈이를 해주라.
다음 그 다음 해에
그러면 내년엔 단엽 해요, 하지 말아요? 안 해요? 이전에 들어온 나무들은 다 했는데. 자, 여러분들이 이 나무 가지고 가시면은 살릴 수 있을까요? 그래요. 이, 이 나무를 가지고 이 나무를 키운 사람도 분재원이 됐는지 그렇지 않으면 취미인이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상당히 애지중지했을 만한 나무예요. 그러죠?
너무 애껴서 망해요.
예. 근데 너무 우리 감독님 말로는 너무 애껴서 분갈이도 이렇게 조심조심하고 하다 보니까 망쳤답니다. 그런데 이 나무 분갈이하는 방법 자체를 몰랐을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러고 나서 애지중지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태토를 다 털어내야 되는데 못 털어내 가지고 분해서 오랫동안 키우다가 나무가 이렇게 속까지 마르고 막 망가지기 시작하니까 어쩔 수 없이 시장에 내놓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 액비만 열심히 주면 나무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아, 조금 건강해지겠죠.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계속 액비를 주면은 서서히 건강을 회복을 하겠죠. 자, 그러면 초보자의 경우에는 초보자나 싼 것을 주로 찾는 분들이 이 나무를 선택했을 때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나무가 쇠약해지는데 이 나무를 건강하게 다시 회복시키는 그런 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나무를 딱 보면은 막 이 도전 의욕이 막 불타올라요. 아, 이 나무 또 이렇게 해서 건강하게 만들어야지. 근데 사실 대부분 이 나무가 취미인의 손에서 나왔는지 분재원에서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취미인의 손에서 나왔다라고 그러면 지독하게도 성실하신 분이 키운 거예요. 그 다음에 분재원에서 오랫동안 이렇게 키웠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애끼던 나무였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못 팔아먹었죠, 지금까지. 그렇겠죠? 근데 어쨌든 이 나무가 초보자에 들어갔을 때는 십중팔구 죽게 되어 있습니다. 왜? 일단 팔순노인네예요. 사람으로 치면 팔순노인네고, 두 번째로는 이 뿌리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질 급하게 분갈이 하다가 이 나무 죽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놓고 보면은 사실 이 나무가 고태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빼면은 바로 산채 직후나 밭에서 배양한 나무보다도 훨씬 악조건이에요. 훨씬 악조건입니다. 예. 이 악조건이다라고 하면은 이 가격은 결코 싸지 않죠. 왜? 저 같은 경우는 저도 이렇게 백 퍼센트 장담은 못 하는데 아마 제가 이걸 관리를 했을 경우에는 어느 정도 회복되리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그럴 자신이 있으니까 구입한 거겠지만은, 그러나 아마추어라든가 분재를 조금 알만한 분들이 샀을 때, 그러니까 아주 전문가 수준이 아니고 어느 정도 분재 이십, 삼십 년 경력을 가진 분들이 아니고 그 이하의 경력이라든가 조금 알만한 분이 샀을 때는 십중팔구 이 나무한테서 절망을 느끼게 되죠. 아, 그래 놓고 뭐라고 하니, 야, 진짜 소나무는 어렵다. 소나무는 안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그래서 결코 우리가 싼 게 비지떡이다 라고 그랬죠. 싼 것이 싼 것이 아니더라 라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이 나무는 분재원에서 구입했을 때 적정 가격. 그러면 아마추어가 이 나무를 구입을 해가지고 분재원에다 맡긴 다음에 세력이 완전히 회복되는 것을 오 년을 잡았을 때 오 년 관리비 계산하면 나무 가격은 더블로 올라가죠. 관리 비용만 따로 놓고 보면은. 그러면 결코 싼 나무가 아니다라는 거죠. 근데 건강한 나무를 그 가격에 인수를 했다라고 그러면 내가 즐길 수가 있는데, 이런 나무는 죽이거나 아니면 위탁하거나. 근데 위탁하더라도 이 나무를 갖다가 소생시킬 수 있는 사람들은 흔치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감독님이 예, 지금 이 나무를 소생을 해서 아주 건강해지면은 이 상태의 나무로 지금 시가를 물어봤는데, 이 나무가 아주 건강한 상태다라고 그러면은 요게 한 백이십 정도, 지금 현재 상태에서 그 정도죠. 그러면은 이 백이십 정도인 나무를 육십오만 원에 샀으면 싸게 산 거예요. 근데 이 나무는 현재 이렇게 쇠약해져 가고 있고 무리한 단엽을 했고 속가지가 다 마른 상태니까 이 나무는 그냥 이 가격 그대로 적정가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코 싸지가 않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도 이 나무를 그 가격에 판매하는 이유는 바로 뭐 때문에 그러냐, 오랫동안 분생활 했다라고는 이력만 가지고 가격을 적정했기 때문에 그래요. 결, 이 나무가 야, 만약에 초보자 손에 넘어갔을 경우에는 그걸로 끝이었을 거라는 얘기죠. 자, 우리가 경매에서 나무를 사는 이유는 이제 싼 맛에 사는 거죠. 그리고 이 나무를 저한테 누가 사라고 강요한 것도 아니에요. 그건 제 선택이었기 때문에 그걸 누구한테 뭐라고 하거나 탓하거나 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또 이 소나무 이런 소재들이 귀하기 때문에 저로서는 이 고태미를 가지고 있고 가지 배열 좋고 나무 곡 흐름도 재밌기 때문에 이런 나무를 배양하는데 아주 재미를 느끼게 돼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문제가 없는 나무죠. 근데 어떤 사람한테는 돈만 날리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우리가 이 분재원에서 유통마진이라는 것이 있죠. 쉽게 말해서 뭐 몇 프로를 남긴다. 근데 이 나무는 그게 없습니다. 나중에 오 년 후에 제가 이 나무를 갖다가 제대로 키워가지고 설사 백이십 일 아니고 백오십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저는 여기에다가 투입하는 인건비, 신경 쓰는 거 이런 것들 전부 종합해서 계산하면은 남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싼 나무가 아니라는 얘기죠. 자, 어쨌든 그래도 어, 제가 이걸 나무를 갖다가 이걸 가지고 후회하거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저는 재밌어요. 저한테는 굉장히 재밌는 나무입니다. 그러면 예솔에서는 도대체 육성을 어떻게 키우길래 그러느냐?
이 나무 가지 이 안에 속까지 다 마르고 비어있고 다 그러죠. 이렇게 다 마르고 이렇게 이런 게 있는데, 제가 키운 육송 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나무도 제가 거의 한 이십여 년 정도 키운 나무입니다. 오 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분갈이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어, 며칠 전에 이 묵은 잎 다 솎아냈어요. 예, 올해 이 나무도 역시 그 장마에 해다가 뭐 오십칠 일간의 그 어떤 그 비 내리는 기간, 어, 그것 때문에 고생 많이 한 나무인데, 봐보세요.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단엽하고 나서, 어, 이, 여기는 일 센티미터 정도 컸죠? 그래서 딱 보기가 좋죠. 이게 다 봐도 저렇게 속가지가 마르거나 그런 것은 없습니다. 이 굉장히 건강한 상태를 보여주죠. 여기는 오히려 지금 많이 잘랐기 때문에 켰기, 어, 길게 자라나서 가지 하나를 또 잘라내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수시로 철사를 걸어서 이제 이 교정을 해주는데, 이 가지 흐름 보면은 저 나무에서 봤던 것처럼 그 뭐랄까 그건 없죠. 이게 갑자기 막 꺾이고 이렇게 부자연스러움이 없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지 줄기를 보면은, 아, 이거 육송 맞아요? 흑송 같은데? 줄기가 새카매 갖고, 예, 줄기가 새카매 갖고, 혹시 연기에 끄슬렸나? 화재 현장에서 살아온 나무? 아, 씨알데없는 소리 하지 바랍니다. 우리 감독님이. 참, 제가 여러모로 기죽고 삽니다. 자, 이 자동 관수로 인해서 몸에 지금 이끼가 껴 있는 상태라 지금 이렇게 모양을 갖고 있는데, 어쨌든 육송을 갖다가 제대로 분갈해서 키우면은 요 상태가 돼야 맞죠. 자, 이렇게 해서 이 나무 분석을 좀 해봤는데, 장점도 가지고 있고 단점도 가지고 있고, 근데 그 다 장점과 단점을 비교해서 이 단점이 생명과 관련된 것이다 라고 할 때는 우리가 조금 한 번 더 생각을 해야 되죠. 어쨌든 이 나무 어, 제 실력껏 건강하게 키워서 나중에 어, 얼마만큼 당당해지고 늠름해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 예솔분재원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